안녕하세요. 수원북부교회 고등부 김영석 학생입니다. 제가 오늘 할 찬양은 하나님의 세계라는 찬양입니다. 부족하더라도 잘 들어주세요. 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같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일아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길이 아니라고. 곱디 고운 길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오 깊도다. 오 깊도다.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조금 다르다 해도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준 길이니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지금까지 하나님의 세계 찬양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으로 지목할 학생은 어, 김혜원 학생입니다.